에프씨 안양이 두 번의 홈경기에서 연이어 패배했습니다. 심판의 애매한 판정이 경기에 영향을 미치면서 상대팀의 경기를 내줬는데요. 이우형 감독은 심판을 신뢰하며 앞으로도 공정하게 경기를 이끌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 육 일 에프씨 안양의 올 시즌 첫 번째 홈경기. 안산을 맞아 전반을 일 대 영으로 앞서가던 에프씨 안양은 후반 들어 두 차례 페널티킥을 허용하며 승리를 놓치고 말았습니다. 문전 앞에서 수비수 팔에 공이 맞았는데 심판은 두 번 다 비디오 판독을 거쳐 핸들링 반칙으로 판단하고 페널티킥을 선언했습니다. 심판 판정에 석연치 않은 모습이 나타났고 경기 이후에는 두 번의 페널티킥 모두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. 지난 이십 일 대전과의 두 번째 홈경기를 치른 에프씨 안양은 선수 두 명이 퇴장당하면서 경기를 내줬습니다. 심판은 에프씨 안양 수비수가 공을 처리하는 과정에 고의성이 있다고 판단했고 에프씨 안양 코치진은 심판 판정에 어필하다 경고를 받기도 했습니다. 이 과정에서 흥분한 에프씨 안양 홈팬들은 심판을 향해 거친 말을 쏟아내며 항의했습니다. 이우형 감독은 경기가 끝난 이후 기자회견에서 심판진을 신뢰하고 앞으로도 공정하게 경기를 진행할 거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.
최근에 뭐 페널티킥 등 오심이 나오고 있는 상황은 맞지만은 아직 시즌 초반이고 또 우리나라 또 K리그 심판들이 또 수준이 높기 때문에 뭐 심판에 대해서는 뭐 저도 굉장히 절대적인 신뢰를 갖고 있고요. 공정한 심판을 계속 보면서 그 경기를 잘 이끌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서 경기 중에 있을 악재에 선수들이 동요하지 않고 자제력을 갖도록 하는 데 집중하겠다고 말했습니다.
시즌 초반에 이런 좋지 않은 상황이 벌어진 거에 대해서는 뭐 선수들도 뭐 다시 한번 경기 외적인 요소에 대해서 아마 충분히 인지하고 뭐 다음 경기부터 아마 그렇지 않을 거, 그런 부분은 선수들이 그 어떤 개인적인 경기의 어떤 그 멘탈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순간적인 어떤 그 자제력 뭐 이런 거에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두 번의 페널티킥과 두 번의 퇴장으로 두 차례 홈경기를 원정팀에게 내준 에프씨 안양. 다음 달 십일 일 부산 아이파크와의 세 번째 홈경기에서 홈경기 첫 승에 다시 한번 도전합니다. Btv 뉴스 이창호입니다.